탑솔로가 아니던 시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진짜 옛날에 MMR 선서에다가 픽도 랜덤일 때는 그거 진짜 팀운 게임이에요. 지금이야 뭐 라인 정해서 가니까 확실하게 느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막 진짜 한 판에 막 정글로 4명 있는 판도 있고 그랬을 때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탑솔로 막 5명 있던 판도 있었는데. 근데 게임을 이겼어. 탑솔로 5명이었는데 이상하게 탑솔로들이 은근 좀 다른 라인 괜찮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하더라고. 아, 아까 전파 카타요? 탑솔로 5명에서 서로 라인 정해서 갔어요. 근데 그때 내가 top 갔었어. 나는 원챔이었거든.
전진하라.
시즌4 때. 시즌4 때였는데 아직도 기억해. 내가 원챔이라서 어쩔 수 없이 난 top 갔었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막 bottom 그때 bottom이 럼블 서폿이었어. 생각해보니까 럼블 서폿에다가 막 별을 보고 다 했었는데.
정의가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너무 앞에서 깝치면서 불 쏘면은 때려주시면 돼요. 그냥 때리면은 그때 정신 좀 차리고 안 깝칠 거예요. 깝치면 어쩔 수 없고요. 진짜 가만히 있지 말고 발끈하는 걸 살짝 보여줘야 돼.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근데 지금 너무 엄청 맞았죠? 미쳤죠? 아, 근데 옛날 MMR 순서로 돌아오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요즘 픽순이 너무 랜덤이야. 옛날에 그 진짜 진짜 리얼 존망 팀 게임이었던 시절이었는데 그때가.
저들을 베어 넘겨라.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일단 지금 제가 2렙에 라인 관리, 아니 라인 유지 때문에 W 찍어서 딜교는 못해요. 이제 할 수 있어. 근데 럼블 상대로는 6렙 이후에 딜교하는 거 추천할게요. 미드 갱 왔다.
정의야.
아이 또 이거 이기겠는데? 지겠죠?
퍼스트 블러드.
네, 졌대요.
적 더블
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나리.
한 대 더 때려서
전진하라.
노멀 게임이요? 근데 노멀 게임도 라인 정하는 거 나왔었는데 그거 Q가 너무 안 잡혀서 없어졌지 않나?
난 흔들리지 않는다.
옛날에 뭐야, 경왔다. 포지션 정해가지고 하는 거 있었는데 근데 Q 시간이 막 진짜 너무 오래 걸려서 그거 없어졌어요.
굳건히 서리라.
아, 자, 왜 그래? 그때 진짜 거의 히오스를 해보진 않았지만 히오스보다 더 오래 안 잡혔을 거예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진짜 top mid 정글로 돌리면은 막 10분 20분 기다려야 되는데 서포터 돌리면 무조건 10초 안쪽이었어. 왜냐면 굳이 노멀에서 서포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 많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경계를 늦추지 마라.
까놓고 얘기해서 솔큐로 게임 돌리는데 누가 서포터 하고 싶겠어. 뭐 신챔이 나와가지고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막 이상한 거지. 챔선이랑 채선은요 깔끔하게 정리하자면 챔선이 우선이죠.
저들은 못할 것이다.
그거 당연히.
굳건히 서리라.
아, 힘든데? 확실히 6렙 전에 힘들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laughs> 그 고지 센 사람이 이기는 건 인정한다 진짜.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후!
이쪽이야.
아, 오늘 다이브 역관광
전진하라.
나쁘지 않은데? 아, 깔끔해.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티모만 좀 쭉쭉 올릴 수 있어.
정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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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6렙 찍는다. 6렙 6 6 6 6 6 6. 오케이. 6렙 찍었죠, 럼블? 일단 럼블 플래시 없어서 저 궁 돌아오는 시간에 잡을 수 있어요. 자르반만 안 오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리얼 자르반만 안 오면 돼. 이거 라인 크죠? 그러면 Q 사거리를 줘요. 일부러 Q 사거리를 줘서 불을 쓰게끔 만들면은 쳐맞으면서 죽었죠? 진짜 정글 차이. 듀오보다는 뭔가 솔랭으로 하는 게 감 찾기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솔랭하고 있지. 아, 근데 이거 궁 있었으면, 이거 궁 애초에 그냥 궁이 있었으면은 자르반은 자꾸 갔어.
난
근데 이런 라인일 때는 어쩔 수 없이 럼블한테 Q각을 줘가지고 Q 쓰게 해야 돼. 그래야지 프리징 안 하지.
전진하라.
아, 근데 이거 럼블 이번에 노궁에다가 노플이거든요? 심지어 자르반도 top에 없을 거예요. 근데 집 갔네. 집 갔으면 어쩔 수 없고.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아, 근데 나 집 안 갔어. 나는 혼자서 해결해야 되고, 어? 아주 그냥 다이브해 다이브해 다이브해. 오케이. 수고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우리 정글러 있구만.
여기서 끝나리라.
뭐하지? 뭐하냐 너? 다 타워 같이 깨줄라고? 타워 깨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꼭 타워를 깨야 하나요? 그럼 깰게요. 네, 깰게요.
포탑을
옛날 같았으면 탑솔로한테 찍수로도 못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다. 나이스.
물러설 순 없다.
자, 궁을 안 썼기 때문에 살짝 돌아서 딜교하면 딸 수 있어요.
트페 어시 줄게. 내가 먹을게.
처치했습니다.
트페 뭐하냐.
경계를 늦추지 마라.
<laughs> Q도 못 날리고 궁도 잘못하고 쓸모없네? 자, 저 주나? 아, 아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봐봐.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해 우리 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 돈 애매한데? 350원 있으면 트포인데 지금 딱 트포 하이코까지 다 나와요. 근데 트포 돈이 모자라.
조건이
이럴 때는 어떡하냐면 보여드릴게요. 이거 먹고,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이거 먹고 신발 팔면 돼요. 아, 신발 팔기 싫은데.
아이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어쩔 수 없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신발 팔면 딱 돈.
적은 승리하지 못해.
이거 바로 신발 팔고 트포 간 힘이죠? 기머링.
굳건히
이거 깨. 이제 다시 집 가서 신발 살게요, 이제. 아, 신발 스모블 오졌다. 이러면 트페가 탑 가면은 내가 집 안 가도 되지.
난 깜짝 놀란 거 정말 싫어.
야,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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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되어 넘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앨리스 잘해, 잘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앨리스가 깔끔하네.
이쪽이야.
와우, 미치셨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르셨나요?
여기서 끝나버려라.
자르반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나이도! 이건 나도 잘했고 팀도 잘했고 다 잘했네.
정말
빼야겠다. 나 존나 세다. 나 이거 럼블 안 왔으면 그냥 죽였는데 깡딜로.
저들을 베어 넘겨라.
오, 오, 현란한데 죽어야죠. 여기서 이거는 몰락검 각이야. 몰락검 가는 이유는 야스오가 저랑 스플릿에서 만날 건데 럼블이 스플릿하기보다는 야스오가 할 거예요. 그래서 1대1 이기려면 몰락 가야 돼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팀 다 잘한다.
돌아설 순 없다.
드락사르 각이라고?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근데 그때가 사기였는데 요우무 공속 그 올라갔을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그때 트포 요우무가 그냥 무조건 고정이었어요. 개사기 존나 셌을 때 그거랑 구인수 거드라 그때가 괜찮았는데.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전장의 화신.
트포 요우무 그다음에 구인수 그 아니 열광이 처음에 특성 나왔을 때 열광이 미니언 때려도 이제 10stack 쌓일 때가 있었거든요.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그때가 진짜 사기였어. 열광 쌓고 구인수 8stack 쌓고 그냥 패면은 다 죽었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쪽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인수 거드라는 해퍼 시대긴 그랬지. 근데 라인전 너무 워낙에 세가지고 top 라인전 거의 다 이겼으니까.
건이 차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때 이래도 나쁘지 않았어. 너프 전이었고.
경기를 늦추지 마라. 우리를 인도할
걸리면 안 되는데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지발로다가 걸렸으면 안 됐는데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는 시즌2부터 시작했죠. 하오골 있을 때. 근데 제가 이렐리아를 처음 했을 때가 시즌4거든요? 시즌2 때 이렐리아 전성기라고 들었는데 그때 제가 이렐리아를 만약에 그때부터 했었으면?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전진하라.
지금은 시즌2 때는 제가 롤로 갓 시작할 때라서 실버여서 그때 만약에 이렐 시작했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이온 충격기가 뭐냐면 네 번째 공격마다 static이 나가는 거 있었어. 그래서 정글몹에다가 미리 세대 때리고 갱단했지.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그쵸. 제가 시즌2부터 이렐리아 했으면은 진짜 살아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끝났다.
아, 감사합니다.
경기를 늦추지 마라.
아, 맞다. 승천의 부적 처음 나왔을 때 애들이 맨날 슈렐스라고 해도 다 알아들었잖아, 사람들이. <laughs> 그것도 참 웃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잔나공 이번에 빠졌죠? 개꿀이죠?
진정한 의지.
뒤에 트위치 프리 딜 넣는 거 제가 잘라먹을 수 있어요, 이러면.
미쳐 날뛰고 더블 킬.
정지.
근데 타워 있었네. 근데 자르려고 했는데 너네끼리 먹어라 그냥.
정의란
나 top 갈란다. 일단 제가 지금 해야 될 거는 들어오는 야스오 노리거나 트위치 노리거나 그냥 잔나 자르고 빠지거나. 방금은 잔나 자르고 빠졌죠? 이거 공속신발 갈게요. 야스오 죽이려면 공속신 각이야.
굳건히 서리라.
공속신 가면은 진짜 개 공속 진짜 이게 체감이 확 나. 공속신 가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이쪽이야. 정의. 놓치지 마라. 돌아설 순 없다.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패배하지 않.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것.
Triple kill.
후! Penta 되나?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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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Penta.
후!
마무리.
감사 감사. 아, 감사합니다. 아, 서렌까지 딱 쳐주네. 너무 착해. 아, pentakill. 아, 진짜 깔끔하네. 오랜만에 한다, pentakill. 적팀 싹 다 명적 돌려야겠어. 기분 좋네. 야, 딜량도 1등이고.